자, 그러면 그 바로 큐 앤 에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 이제 뭐 충청도에 있는 분들은, 대전에 있는 분들은 한번 공주에 갈만 하는 것 같아요. 그죠?
네네.
공주 가면 뭐 화장품 같은 거 주실 겁니까? 선-, 선물로?
아, 그럼요. 언제든지 오세요.
여러분 화장품 주신답니다. 네, 이거 녹음, 녹음해뒀다가 만나셨을 때 받으세요 꼭. 네, 한번 들으시면 또 이제 여기 두 분한테는 또 궁금한 것들 나중에 필요한 정보라든지, 어, 이런 지원 같은 건 나중에 댓글, 어, 이메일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김태현님, 브이에이디씨의 경우도 지에스엘비도 수행 가능한지요? 부장님. 네.
예.
음.
어, 오늘 장표에서는 저 부분을 좀 뺐는데요.
네.
당연히 지에스엘비도 지원을 합니다.
네네. 류성민님은 브이에이디씨를 총괄 관리하기 위해 접근 방법이 다를 텐데 어느 쪽이 더 유용할까요? 네트워크 엔지니어 입장과 아니면 개발자 입장, 아니면 시스템 관리자 입장. 어떠세요?
제 생각에는 네트워크 엔지니어가
음. 팀장님은요?
음, 제 생각에도 네트워크 엔지니어
네트워크 엔지니어? 부장님은? 네.
어, 사실 소프트웨어 제품이잖아요.
네네네.
이제는 사실, 어, 시스템과 이제 네트워크 쪽이 구분이 없어지는 추세라서 데브옵스 팀을 만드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음. 아, 네. 아, 네. 모든 건 융합되는 시대인 것 같아요.
예.
네. 자, 이도현님, 이건 팀장님, 구축 경험상 가장 어려운 점이나 보람된 점은 무엇이며, 기본적으로 어떠한 부분을 미리 습득하면 구축하는 데 편리할까요?
가장 어려운 점?
네.
그냥 마우스 몇 번 클릭하면 바로 구축이 돼서 뭐 하이퍼브이를 이미 도입한 업체라면, 그러니까 가상화를 이미 있는 업체라면 뭐 그냥 클릭 몇 번 하면 십몇 분 만에 설치되고,
네네. 네. 음. 네.
보람된 점은 이렇게 쉬워?
네.
라는 생각?
음.
집에 가면서 진짜 되네? 이런 생각도.
네.
네.
음. 자, 그 다음에 최재규님, 해외 데이터 센터의 장비를 사용하는 클라우드 환경에서 국내 서비스 용도로 같이 활용이 가능할까요? 마치 웬 가속기처럼.
어, 저희 Virtual Traffic Manager는 이제 에이더블유에스나 Rackspace와 같은 이제 퍼블릭 클라우드에서 저희 제품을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 자체로도 바로 구매하셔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아, 네네. 네네. 음.
아마 웬 가속기라고 하시면 이제 리버베드사의 Straddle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거기서도 에이더블유에스나 Rackspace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동일한 형태로 같이 이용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이지영님, 국내 공공기관 또는 은행권에도 구축 사례가 있는지요? 구축 후 모든 업체에서 일정한 비율의 티씨오, 알오아이를 절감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국내 공공기관과 은행권을 구축한 사례가 있습니다. 알오아이라든가 티씨오 같은 경우에는 저희 버추, 이게 ADC 저희 제품이기 때문에서가 아니라 소프트웨어 형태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가상화에서 오는 이점들이 다 저희 쪽으로 다 맞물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음.
그래서 분명히 티씨오와 알오아이 절감 효과는 굉장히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장기적으로 가면 갈수록.
네네. 자, 그러니까 이게 그, 저 브이에이디씨가 그 도입이 되면 아까 이제 서버 가상화가 딱 이루어지는데 이런 데들은 브이에이디씨가 굉장히 바로 도입이 되면 딱, 딱이잖아요. 궁합이 딱 맞는 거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음.
엘파장 그런데 마-, 그런데 그런 환경 말고 또 다른 어떤 환경에서 이것이 도입되면 되게 좋을까요? 만약에 그런, 아니면 업, 업종이나 아니면 이런 transaction을 하는데 이런 데도 이게 더 뭐 다른 데도 많-, 좋게, 특히 좋다 한다면 뭐 그런 게 뭐 있을까요?
음. 일단 가장 적합한 환경은 제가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캐시와 압축 기능을 이제 제공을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이미지라던가 혹은 파일들이 많은 그 웹 환경, 이를테면은 쇼핑몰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최적화되어 있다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아, 네네. 아, 네네. 예.
그리고 이제 가상화 환경이 아니더라도 사실 저희가 리눅스라던가 유닉스와 같은 패키지 형태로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어떤 분은 이 브이디씨라는 것에 대해서 호기심을 느껴서 한번 접해보고 싶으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뭔가 장비를 일 대 교체하는 식으로 서버 하나 놓고 여기에 리눅스라던가 서버를 설치한 후에 패키지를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려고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네네. 음. 음. 네네네. 음. 최감래님은 그냥 코멘트 주셨습니다. 브로케이드는 개방형 접근법으로 서비스 제공업체들을 위한 확장 가능한 소프트웨어 접근법을 구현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유일한 회사네요. 라고 하셨는데. 예. 그 다음에, 어, 김혜연님, 이미 하드웨어 망분리를 운영 중이어도 사용 가능한가요? 아니면 새로 다시 설계해야 브이에이디씨를 더 쉽게 운영할 수 있나요?
어, 이미 하드웨어 망분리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일단 그 가상 호스트, 호스트 내 인터페이스, 네트워크 인터페이스가 물려 있다면은 거기에 가상 머신에도 이제 가상 니카드를 설치할 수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 어, 네트워크 망을 다 로드 밸런싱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렇게 하게 되면 뭐 문제없이 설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강상호님, 처음 구축을 시행하는 예비업체에게 강조하고 싶은 말씀이 무엇인지요? 비용 문제는 어떻게 설계하면 저비용 고효율이 되었는지요? 이거는 뭐 팀장님께서 막 이,
음,
음, 강조하고 싶은 말은 워낙 실서비스에 영향 없이 바로 피오씨가 가능하니까 뭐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피오, 일단 피오씨 해보시면 궁금한 것들 다 해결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방송 듣고 한, 네. 음, 네. 일단 해봐라. 일단 해봐라. 아, 네. 네네. 음. 뭐, 부장님이나 드린 뭐 이거 코멘트 하실 건 없습니까? 어.
항상 어디 세미나나 가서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한번 써보십시오.
음. 네네.
써보시면은 예, 말씀드렸다시피 실망에 전혀 영향 없이 알 수 있는 거니까 마음에 안 드시면 나중에 빼시면 되는 거고, 뭐 마음에 든다 하시면 좀 더 고려를 해보시는 거고, 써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예.
김주호님, 제공되는 로드 밸런싱 수행 기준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예를 들어 round robin 또는 특정 서비스 유형과 busy 상태에 따른 밸런싱 등등입니다.
음,
제가 상상할 수 있던 건 다 있던 걸로 기억나는데 뭐 랜덤도 있고 round and robin도 있고 부하에 따라서 돌리는 것도 있고.
음, 네네. 네.
디폴트로는 이제 여-, 총 여덟 가지의 로드 밸런싱 알고리즘을 제공, 제공하고요. 기본으로 round robin 뭐 커넥션이 제일 적은 쪽에 서버를 로드 밸런싱 한다던가, 아니면 랜덤하게 한다던가, 아니면 뭐 응답 시간을 또
음, 음, 음,
음, 맞아요.
이 중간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응답 시간이 적은 쪽으로 서버 로드 밸런싱 한다던가 다양하게 응용하실 수 있습니다.
음, 네. 자, 홍남웅님, 홍남웅님, 저는 개인적으로 브로케이드가 미국 본사 브로케이드랑 한국 브로케이드랑 기술 지원이 같은지 궁금합니다. 어, 미국에서는 이십사 시간 기술 지원이 가능한데 한국에서도 그것이 가능한지요? 우리는 저희 회사는 크리티컬한 자원이 많은데 장애가 생기면 문제가 큰데 이십사 시간 기술 지원이 가능한지요?
어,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요. <laughs> 사실 어, 어떤 서비스를 구매하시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어제 예를 좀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어제 제가 어, 오늘 이걸 준비를 하면서 밤에 준비를 하면서 있는데 어, 저희 파트너 쪽에서 연락이 왔어요.
네네. 음, 네, 네. 음,
지금 어, 갑자기 그 중요한 사이트, 근데 저, 우리나라 정부의 굉장히 중요한 음, 서버들이 들어가 있는 데이터 센터인데 거기서 저희 장비를 사용하고 있는데 어, 모듈이 장애가 발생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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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지원해 줄 수 있냐. 그래서 제가 열한 시 이십삼 분에 저희 집에서 차를 타고 <laughs> 회사에 가서 모듈을 찾아서 예, 바로 제공을 해줬거든요.
음, 음, 네. 어, 어, 네네네.
그런 식으로 저희는 사실, 어, 기본적으로 그런 서비스를 제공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음, 네, 어, 네.
뭐 걱정 없이 어, 예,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뭐야, 집이 회사에서 가깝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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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는 십팔 분 걸리더라고요.
아, 그래요? 어, 어, 이런 분, 이 중요한 분들은 회사 근처로 좀 이렇게, <laughs> 회사가 위치가 어디죠?
예. 예. <laughs>
어, 여의도,
어, 저희는 여의도에 있습니다. 예.
이제 크리티컬한 자원이 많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아, 애터미는 다행히 이제 문제가 없어서 계속 지금까지 잘 운영하고 있지만은, 어, 이제 뭐 저희 장비 자체 문제가 아니라 호스트 서버가 이제 파워가 내려다던가 이런 일이 발생한다면은 뭐 말 그대로 저희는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다른 호스트가 준비가 된다면 그쪽으로 바로 뭐 만약에 브이엠웨어를 사용하셨다면은 브이모션이라던가 이쪽으로 파일을 옮겨서 뭐 라이센스를 옮기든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즉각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빨리 복구가 가능하십니다.
어, 그, 네네, 네네, 예. 음, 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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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알겠습니다. 네. 자, 이춘성님, 어, 브이에이디씨가 가격별로 성능 차이가 있는지요? 성능에 대한 매트릭스들은 어떤 것들을 제시하고 계시나요?
성능별로 가격, 라이센스 정책이 달라지고요.
음,
그리고, 어, unlimited도 있거든요. 그거는 어떻게 말씀드릴 수 있냐면, 어, 서버 성능에 따라서 성능을 얼만큼 제공할 수 있는지가 달라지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어, 만약에 오 년 사용하시다가 서버로 교체를 하신다.
음,
그러면 더 좋은 성능의 서버로, 서버로 교체를 하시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unlimited를 사용하고 계신다고 하면 훨씬 더 좋은 ADC 솔루션을 구매를 하시는 것과 같은 효과를 보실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자, 최감래님, 어, 이거는 뭐, 브로케이드는 시스코를 겨냥해 현상을 유지하고 싶어하는 라우터 스위치 공급 경쟁사와는 달리 시장 전반을 혁신적으로 뒤집어 놓을 파괴적인 기술을 제공할 것이라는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 그중 하나의 핵심 기술이 브이에이디씨인가요?
어, 제가 처음에 이제 말씀드렸던 NEW 아이피라고 하는 부분이 바로 이제는 하드웨어 기반의 네트워크가 아니라 소프트웨어 기반의 네트워크가 어, 시장을 지배할 것이다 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네. 음, 음, 네네.
그래서 준비를 해왔고, 그래서, 어, 따, 다른 분 중에서도 질문을 해주셨는데 비아타라고 하는 솔루션도 저희가 인수를 했고요.
네. 음, 음, 네네.
그리고 이 브이에이디씨도 그 중에 하나고요.
음, 네네.
그리고 에스디엔 관련된 컨트롤러라든지 아니면 그것을 제공할 수, 그것 기능들을 제공할 수 있는 스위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준비를 하고 있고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저희는 사실 이제 하드웨어 박스도 물론, 어, 준비를 하고 제공해 드리고 있지만 이제는 소프트웨어 쪽 관련된 것들도 다 준비가 되어서, 어, 향후에 미, 미래 네트워크까지 준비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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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정성우님, 또 다른 분도 이런 질문, 유사한 질문 하는데요. 아무래도 하드웨어 load balancing 시스템이 소프트웨어 load balancing에 비해서 안정성이나 성능 면에서 우수하지 않을까 하는데요. 비용적인 측면에서 소프트웨어 load balancing이 우수한 connection maximum은 어떻게 될까요?
성능 테스트 자료에 정확하게 최대 connection 수가 어떻게 돼 있다라는 자료가 명시되는데 사실 그거를 제가 어, 당장은 제가 알고 있지는 않고요.
음, 네, 네,
최대 이제 하드웨어 장비 기준으로 저희 bandwidth, 저희 자체 테스트 자료를 보면은 사십 지 망에서 최대 삼십육 지까지 나온 이제 결과 자료가 있습니다.
음, 음, 네네,
물론 하드웨어 장비보다는 그 조금은 떨어지겠지만 그래도 근사한 성능을 낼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음,
참고로 좀 말씀을 드리면 저희 브로케이드 닷컴에 들어오시면 그 성능 자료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 세 가지 서버를 가지고 저희 VADC 솔루션을 얹어서 성능을 테스트한 내용인데요. 어, 셋 중에 가장 좋은 것 같은 경우에는 서버도 물론 좋겠죠. 그것 같은 경우에는 어, 아마 거의 사십 지 이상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서버 한 대로도 그런 것들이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러면 지금 설문조사하고 있으니까 설문에 의심은 저희가 더 좋은 방송 만드는 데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어쨌든 하드웨어 장비하고의 비교, 이거 많이 요청하시네요.
예.
네. VADC 장점이 서비스의 유연성, 확장성, 민첩성, provisioning이 쉽다라고 생각되는데 이 중 가장 뽑을 수 있는 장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구매욕을 부를 수 있는 딱 하나.
<clears throat> 저는 확장성이라고 생각해요.
어떤 거? 확장성이요.
네.
어, 왜요?
가상답게 바로 필요할 때마다 그때 딱딱 늘리면 되는 거여서, 네.
아, 네네. 예. 민첩하게 확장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죠?
어, 그 합쳐지네요. 그쵸?
예, 그쵸? 예. 그 다음에 provisioning도 쉬워지는 거고.
네. <laughs> 결국 다 장점인데, 이러면?
<laughs>
네.
네, 어, 자, 그 다음에 그 유면님, VADC에 대한 편리한 기능이 많은데요. 보안에 대해 좀 더 초점을 맞추고 싶은데 제공하는 tool이나 솔루션이 따로 있는지요? 웹 방화벽이나 디엔에스 공격 방어 등에 대해서요. 음,
트래픽 매니저로 모듈로 웹방화벽 설치가 가능합니다.
음, 음, 네네,
근데 지금 애터미에서는 지금 설치가 안 된 상태고요. 근데 이 모듈로서도 웹방화벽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음,
그리고 일부 기능 중에 connection 수가 일 초에 뭐 만약에 만 번이다 한 특정 아이피에서 그런 그걸 차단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음, 음, 음,
그, 그런 걸 통해서 약간 디도스 공격에 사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송한규님, 어, DevOps 아까 이 부장님 말씀하신 DevOps 네트워크 엔지니어도 이제 서서히 변화해야 할 듯합니다. 라고 이제 동감해 주셨어요. 어, 사실 그쵸. 요새 네트워크가 패러다임 바뀌고 있으니까 당연히 뭐 네트워크 엔지니어뿐만 서버 엔지니어, 이제 네트워크, 서버 엔지니어, 뭐 그다음에 뭐야, storage 엔지니어 이렇게 구분할 필요가 없는 시대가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죠?
예.
예. 유주현님 아까 영구 사용이 가능하시다고 하셨는데 향후 라이센스나 기능 업그레이드 시에 비용이 추가되는지요?
어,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기능들은요, 일단 다 동일하게 제공하고요.
음. 네.
만약 지에스비라든가 이런 좀 특수 기능들은 어, 물론 라이센스 좀 어, 큰 모델로 들어갔을 때 제공되는 기능이고요.
음.
그 외에는 전부 동일하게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비용적인 면은 당연히 좀 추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김철님, 기존에 사용 중인 Snort나 YARA를 트래픽 스크립트로 변환해서 사용할 수 있는지요? 그러면 다양한 케이스를 한꺼번에 적용 가능하지 않을까요?
저 부분은 보안 쪽 관련해서 말씀을, 질문해 주신 것 같아요.
음.
근데 사실 저희가 어, 보안 제품은 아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저런 부분까지 적용하기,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네. 신도가님, 해외 지사를 운영하는데 모든 지사에 대한 네트워크 운영 보고서를 뽑아볼 수 있나요?
네트워크 운영 보고서. 네트워크 운영
애매한데?
음.
보고서라면은 뭐 bandwidth 사용량 뭐 이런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네. 네.
음,
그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되, 되니까,
예,
다, 예, 뽑을 수가 있죠.
네.
서비스별로 사용량을 측정할 수 있어서
음.
네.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나유민님께서는 이제는 엔지니어 입지가 점점 줄어드는 추세네요.
아,
솔루션이 너무 잘 나와서. 네. 정말 이제는 이제 서비스 시대로 가는 것 같아서.
예.
근데 이런 기술을 안다는 것은 엔지니어의 큰 장점이고, 여기다 엔지니어가 좀 비즈니스 어디에 쓰여지는지에 대한 좀 관심사만 우리가 잘만 가지면, 그러니까 추세가 솔루션 뭐야 주, 줄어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좋은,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으니까요.
예. 예.
엔지니어가 기술을 알기 때문에, 그죠?
그쵸.
비즈니스를 확장시키는 데 있어서 기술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은 엔지니어지 일반 문과 쪽은 아니니까요. 네. 어떻게 보면. 자, 그 다음에 김조님, 애플리케이션의 응답 시간을 상시 체크하는 것을 아는데요. 애플리케이션 수나 서버에 제한이 있을런지요?
어, 이거 관련해가지고 저도 테크 쪽으로 제가 문의를 한 적이 있었는데 좀 정확하게 수는 기억이 안 나지만 어플리케이션 수는 약 육만여 개로 기억을 하고요.
네. 음.
예, 예. 그래서 서버 이제 풀 안에 이제 실제 들어가는 노드의 수는
음.
그 가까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정확하게는 저 기억이 안 나네요.
음. 네.
뭐 실서비스 하는데 문제없이 제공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장준님께서는 VADC 운영하다가 향후에 빅데이터 및 비와이오디 환영, 환경을 이루, 이용하기 위해 시스템 확장 운영이 가능할까요?
어, 비와이오디는 약간 좀, 어, 약간 <laughs> 떨어져 있는 얘기 같고요.
음. 음. 음, 음.
빅데이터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 저희 이제 브이에이디씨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아까 확장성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네.
사용하시다가 만약에, 어, 십 메가비피에스짜리 사용하시다가 뭐 이십 메가비피에스 라이센스 얹어서 또 사용하시면 똑같은 시스템에서 성능만 늘어나거든요.
음. 음.
그런 식으로 라이센스만 갖다 넣으시면 그만큼 확장이 또 되고, 그래서 트래픽 늘어나면 확장하시고, 이게 굉장히 쉽게 됩니다.
네네. 음. 음. 네네. 음. 자, 그럼 오늘 그, 어, 질문, 질의응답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강상원 씨, 최감래 씨 두 분은요, 저희 스태프 이메일로 본인 이름, 주소, 핸드폰 이메일 보내시면 저희가 씨제이 외식 상품권인가요? 하여튼 외식 상품권 저희가 하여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주신 분 중에서 추첨해서 저희가, 어, 던킨도너츠 기-, 기프티콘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러면, 어, 세 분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고 마치고 가죠. 자, 여러분 지금 오늘 거기, 여기 지대님은 방송 들으셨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언젠가는 이 자리에, 어, 있을 날이 올 겁니다. 제가 그런 자리를 많이, 많이 마련할 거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저희가, 어, 매주 금요일 날, 금요일 날 이제 그, 이제 앞으로는 여기서 이제 이런 이제 단순 웨비나가 아니라 그 저희가 이 컨퍼런스를 해가지고 현업들도 나오고 이런 것도 상설할 거예요. 매주마다. 그래서 제가 그때 현업들 나오실 때 그 토크아이티 이렇게 자, 질문 잘 하시고 자주 하시는 분 중에서 그런 분들 제가 모시려고 그러거든요. 이번 주 저희가 이번 주 내일이네요. 그죠? 금요일이니까. 그 내일 바로 저희가 이제 보안 관련돼 가지고 그 이 컨퍼런스를 하는데 그때 여기 똑같이 여기 토크아이티 그 이렇게 질문 잘 하신 분 중에서 제가 두 분을 제가 모셨어요. 어, 지에스
어,
음.
홈쇼핑하고, 어, 하나케미칼, 예, 시청자들을 모신 거죠. 참여해서 그분들이 이제 그분들 회사에서 지금 보안을 어떤 식으로 좀 고민하고 있는지 이런 얘기를 하고 또 이제 전문 기업들도 나와서도 얘기하고 뭐 이런 것도 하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그 제가 그런 것들을 이제 매주 하니까 여러분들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앞으로 이 자리에 이 세 분처럼 <laughs> 나오시는 기회가 꼭 있을 거니까 여러분들, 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 점도 한 말씀에 맞추고 가죠. 네.
어, 이제는 소프트웨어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소프트웨어를 준비하시면 좀 더 미래를 준비하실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차트님, 음,
네, 고피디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제가 이 자리에 올 줄은 몰랐고요.
음,
네, 고피디님 팬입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언젠가 이렇게 이 자리에 오셔서 이렇게 고객 사례라던가 발표하실 수도 있는데 한번 저희 트래픽 매니저 한번 사용해 보시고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또 해보, 여기 해보기 별거 아니죠. 또 해보니까.
아유, 긴장 많이 되네요.
<laughs> 팀장님, 네.
<laughs>
네, 저는 제품 아까 한, 빠진 내용이 있어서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실운영자 입장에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서버 쪽, 그러니까 다른 부서에서 해준 또 될 업무들이 트래픽 매니저가 너무 쉽다 보니까 저한테 많이 요청이 와요.
음, 네. 음, 네. 네. 네네.
그게 장점 아닌 단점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그, 수고하신 그 세 분께 박수 부탁드리고요. 네, 그 다음에 그, 내일 두 시부터 보안 이 컨퍼런스는 여러분 그, 저희가 이제 에이피티, 또 이제 데이터 보안, 또 이제 open web application 보안, 이런 주제로 저희가 이제 내일 한 세 시간 할 거니까 여러분 보안에 관심 있는 분들은 내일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세 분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